혹시 다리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매일 걸어 다니기는 하지만 발걸음이 점점 느려지고 가끔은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겹게 느껴질 때가 있죠. 그리고 문득 걱정이 밀려옵니다. 언젠가 내가 넘어지기라도 하면 어쩌지? 60세 이상 인구의 60% 이상이 다리 근력이 서서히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넘어지고 나서야 깨닫게 되죠. 더 안타까운 사실은 작은 한 번의 낙상으로도 남은 생애 동안 걷는 능력을 잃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지훈 박사입니다. 대한민국 국립노인의학센터에서 노인의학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으며 노년층의 근육뼈 관절 약화 치료에 20년 이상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최근 들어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거나 걸을 때마다 혹시나 넘어질까 두려우시다면, 그리고 쥐나 다리 통증으로 밤잠을 설친 적 있으시다면 부디 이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단순한 노화의 징후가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자립적인 삶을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다리에서 부족해지고 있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이 모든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 영상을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국 전역의 시청자 여러분과 이렇게 연결되는 것은 저희에게 정말 큰 영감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리는 단순히 나이 때문에만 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원인, 바로 젊었을 때는 풍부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점차 고갈되는 7가지 필수 영양소의 부족입니다. 이러한 영양소의 결핍은 앉았다 일어설 때 다리가 떨리거나 균형 잡기가 어려워지고 밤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특별한 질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상치 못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영양소들을 제대로 보충하면 다리 힘 약화를 되돌릴 수 있고 움직임을 회복하며 균형 감각이 향상되고 위험한 낙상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된다는 점입니다. 당신도 미끄러질 걱정 없이 매일 산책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도 기대지 않고 계단 몇 칸쯤은 스스로 오를 수 있고 심지어 밤에는 고통스러운 쥐에 방해받지 않고 깊은 잠을 잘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70세, 80세가 되어도 다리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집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으며 저희 한국의 수천 명의 환자분들께서 이 방법을 통해 다시 자신 있는 걸음을 되찾으셨습니다. 저는 아직도 인천에 사시는 72세 박 여사님을 뚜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원래 굉장히 활발한 분이셨습니다.
매일 아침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빠짐없이 집 근처 공원을 2km 넘게 걸으셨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어설 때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다리가 살짝 떨리기 시작했죠. 어떤 아침에는 종아리에 쥐가 너무 심하게 나서 눈물을 흘리며 한참을 앉아 있다가 겨우겨우 움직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느 날 화장실에서 몸을 돌리다 균형을 잃고 넘어지셨습니다. 활기차고 운동을 좋아하던 분이 그 일을 계기로 밖에 나가는 것을 피하고 걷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셨습니다. 걸을 때마다 손잡이를 꼭 잡아야 했고 외출할 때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했죠. 그리고 점점 의존하게 되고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다는 느낌, 항상 넘어질까 두려운 마음속에서 점차 말수가 줄고 표정도 어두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오신 박 여사님은 눈물을 글썽이며 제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제 다리 혹시 점점 못 쓰게 되는 건가요? 언젠가 정말 걷지 못하게 될까봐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제가 정밀 검사를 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관절이나 뼈에 심각한 문제는 없었습니다. 신경 손상도 없었습니다. 단지 비타민 D와 비타민 B12가 극도로 부족했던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젊을 때는 몸에 충분히 있었던 영양소들이죠. 그 후 저는 박 여사님께 영양을 조절하고 비타민을 정확한 용량으로 보충하며 가벼운 운동을 안전하게 시작하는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박 여사님은 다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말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거의 1년 만에 처음이에요. 누구의 손도 빌리지 않고 공원을 한 바퀴 혼자 걸을 수 있었어요. 아직도 보고 계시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주시는 걸 알고 싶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필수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이 점점 떨어진다는 사실. 특히 비타민 D, B12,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영양소는 다리의 힘 반사, 신경 균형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영양소를 어떻게 보충해야 하는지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런 작은 오해들이 생각보다 큰 결과를 초래하게 되죠. 제가 환자분들에게서 가장 자주 보는 실수 중 하나는 이렇습니다. 매일 칼슘 보충제를 먹으면 뼈가 튼튼해질 거라 믿는 것.
하지만 정작 칼슘을 뼈로 정확히 보내주는 조정자인 비타민 K2는 챙기지 않습니다. 그 결과 칼슘은 뼈로 가지 않고 혈관이나 관절에 쌓이게 되고 석회와 관절 통증 동맥 경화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심혈관 위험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뻣뻣해지고 걸음걸이가 둔해지며 쉽게 넘어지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또 하나 흔한 실수는 다리 저림, 묵직함, 야간 쥐 같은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서 그래, 운동을 좀 많이 했나 보다 하고 넘어가지만 사실 이것은 비타민 B1, 마그네슘, 칼륨 부족의 뚜렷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영양소들이 부족하면 신경 기능이 떨어지고 반사 속도가 느려지며 다리가 예전처럼 말을 듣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우유나 칼슘만 열심히 챙기고 정작 비타민 D는 무시합니다. 하지만 비타민 D는 칼슘 흡수의 필수 조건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무리 칼슘을 먹어도 마른 흙에 물을 붓는 격 흡수가 거의 되지 않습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조금 미끄러운 바닥에서 한 발 잘못 디딘 것, 계단을 내려가다 살짝 발을 헛디딘 것, 이런 작고 순간적인 실수가 남은 인생을 바꿔버릴 수도 있는 큰 낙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례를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대부분 게으름이 아니라 잘못된 정보에서 비롯된 작지만 중요한 실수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다리의 안정감을 되찾고 낙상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해답은 특별한 약에도 무리한 운동에도 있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근육, 뼈, 신경을 튼튼하게 지탱해주는 7가지 필수 영양소를 정확하게 보충하는 것. 1단계. 햇빛으로부터 시작. 비타민 D. 비타민 D가 없으면 아무리 칼슘을 많이 섭취해도 몸이 흡수할 수 없습니다. 매일 아침 오전 9시 이전에 부드러운 햇볕을 15, 30분 정도 손과 다리에 쬐어주세요. 또한 연어, 고등어, 정어리, 달걀, 노른자, 우유, 버섯 등을 자주 섭취하고 실내 활동이 많은 분들은 하루 800, 1공선 IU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꾸준히 보충되면 숙면, 다리 떨림 감소, 균형감각 향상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2단계. 다양한 식품으로 칼슘 보충. 칼슘은 단순히 뼈를 위해서가 아니라 근육 움직임에 시동을 거는 열쇠입니다. 우유뿐 아니라 시금치, 두부, 정어리, 아몬드, 요거트 등 다양한 식품으로 칼슘을 섭취하세요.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점, 칼슘은 비타민 D와 함께 흡수되고 비타민 K2가 있어야 정확한 뼈로 향합니다. 3단계. 신경 회복을 위한 비타민 B. 발저림, 둔한 감각, 오래 서 있으면 모래 주머니를 든 것 같은 다리. 이런 증상이 있다면 B, G 부족을 의심해야 합니다. 소고기, 간, 달걀, 해산물, 우유 등 동물성 식품을 챙기고 채식을 하거나 위장약을 오래 복용 중인 분, 60세 이상이라면 혈액검사를 통해 B1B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필요시 정제 또는 주사로 보충하면 반사신경과 감각 기능이 회복됩니다. 하단계 마그네슘으로 쥐 예방. 밤중 종아리 근육이 심하게 경련을 일으켜 잠을 깨신 적 있나요? 이것은 마그네슘 부족의 대표적인 신호입니다. 호박씨, 아몬드, 검정콩, 시금치, 아보카도, 바나나를 자주 섭취하고 근육통이나 다리 떨림이 잦다면 마그네슘 시트레이트나 글리시네이트 형태의 보충제를 고려해보세요. 흡수율이 높고 위장장애도 적습니다. 5단계 칼륨으로 근육 리듬 유지. 칼륨은 뇌와 근육 사이의 신호를 전달하고 근육 수축과 이완의 리듬을 조절하며 경직을 막아줍니다. 고구마, 오렌지, 아보카도, 짙은 녹색 채소, 렌틸콩, 그리고 쉽게 구할 수 있고 소화에도 좋은 바나나를 적극 활용하세요. 계단 오를 때 다리가 무겁거나 오래 서 있으면 다리가 떨린다면 칼륨 보충으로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6단계. 칼슘을 정확히 유도하는 비타민 K2. 비타민 K2는 칼슘이 잘못된 곳, 혈관이나 관절에 쌓이지 않고 정확히 뼈로 향하도록 돕는 지휘자입니다. K2가 풍부한 식품에는 나토, 일본식 발효콩, 치즈간, 달걀, 케일이나 시금치 같은 짙은 녹색 채소가 있습니다. 칼슘을 복용 중이라면 K2를 함께 섭취하지 않으면 효과의 절반을 잃는 셈입니다. 7단계. 근육 회복 and 신경 전달을 위한 비타민 B. B9는 운동 후 근육 염증을 줄이고 회복을 빠르게 하며 신경 신호가 원활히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연어, 닭고기, 감자, 바나나, 통곡물 등에 풍부하며 짧은 거리만 걸어도 다리가 지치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고령자는 1.5, 1.7mg 1회 BX 섭취가 권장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한 가지, 다리가 약해진 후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관리해야 합니다. 이 요구까지만 정확하게, 꾸준히, 매일 실천한다면 다리 힘 약화를 되돌릴 수 있고 당신이 가진 스스로 걷는 자유와 독립적인 삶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날을 잊지 못합니다. 68세 김 여사님.
인천에 혼자 사시는 분으로 저에게 참 많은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남긴 환자 중 한 분입니다. 원래는 아주 활기차고 건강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스스로 장을 보고 근처 공원에서 운동도 하셨죠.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1년쯤 전부터 계단을 오를 때 다리가 쉽게 피로해지고 밤이면 쥐가 자주 나는 증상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김 여사님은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뭐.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병원에 가지도 않고 영양 보충도 하지 않은 채 그저 참으면서 지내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 아침, 욕실에서 나오다가 미끄러져 넘어졌습니다. 처음엔 큰일이 아닌 줄 알았지만 결과는 대퇴골 골절. 수술을 받고 한 달 넘게 재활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 이후로 혼자 외출하지 못하게 되었고 보행 보조기 없이는 한 걸음도 어려워졌습니다. 활발했던 삶은 순식간에 무너졌고 모든 일상이 연무부터 다시 시작돼야 했습니다. 약해진 다리 하나가 삶 전체를 바꿔놓은 것이죠. 반면 67세 박 선생님, 김 여사님의 예전 직장 동료였던 분은 올바른 관리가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주는 좋은 사례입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비타민 D와 B2가 심각하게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된 그는 바로 생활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햇빛을 쬐고 BLB 보충제를 주기적으로 섭취하며 가볍게 걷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또한 등푸른 생선 견과류, 녹색 채소 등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도 함께 챙기기 시작했죠. 6개월 후 재진 시 다리의 반사, 신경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밤에도 쥐가 나지 않고 숙면을 취할 수 있었으며 계단도 손잡이 없이 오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변화, 더 이상 넘어질까 두렵지 않게 되었다는 것. 박 선생님은 웃으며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선생님, 다리만 건강해졌을 뿐인데 진짜 나이가 몇 살은 젊어진 기분이에요. 두 사람, 두 삶, 그리고 하나의 큰 차이, 바로 선택에서 비롯된 차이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다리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확히 이해하고 바르게 실천하고 꾸준히 이어가기만 하면 당신도 더욱 안정된 걸음을 되찾고 자유자립 그리고 품위를 지키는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지만 단백질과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더라도 비타민 B6가 부족하면 근육의 힘을 유지하거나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비타민 B6는 단순히 단백질 대사에 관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뇌에서 근육으로 전달되는 신경신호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다리 근육에 더더욱 중요하죠. B6가 부족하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걷고 난 뒤 다리 피로가 오래가거나 계단을 오를 때 쉽게 지치거나 저림이 생기고, 혹은 단순히 의자에서 일어났을 뿐인데도 중심을 잃고 몸이 휘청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화의 증상이 아니라 신경과 근육 사이에 신호 전달이 느려지면서 반사신경이 둔해지고 근육의 수축 반응이 늦어져 균형 감각을 잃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비결핍이 오래 지속되면 근육 조직의 재생 능력까지 떨어져 몸이 서서히 약해져 가는 것을 자각하지 못한 채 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식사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됩니다. 비타민 B6는 닭고기, 연어, 참치, 감자, 바나나, 병아리콩, 통곡물, 그리고 다양한 견과류와 콩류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하루 3끼 중 한두 끼만이라도 간단히 구성해보세요. 예를 들어 점심에 생선구이, 저녁에 바나나 한 개, 아침엔 통곡물 시리얼을 먹는 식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성인의 하루 권장량은 여성의 경우 1.2, 남성은 1.71입니다. 만약 소화 기능이 약하거나 식이 제한이 있는 경우 혹은 60세 이상이라면 소화 흡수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B6 단독 보충제 또는 고령자를 위한 복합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용량의 B6를 장기간 복용하면 말초신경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의사의 지시 없이 과량 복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한 가지입니다. 다리가 약해진 뒤에 시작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부터 관리하세요. 하루 7가지 작은 습관을 올바르게 꾸준히 실천하기만 하면 약해진 다리의 힘을 되찾을 수 있고 고통스러운 낙상의 위험을 줄이며 스스로 걷고 자유롭게 살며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 그 모든 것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